29번 문제는 자연수 n에 대해서 라고 했죠. An은 x들의 모임인데 x는 루트 n 이하의 홀수래. 그러면 여기에 있는 a25라는 건 무슨 말이냐면 a25는 x들의 모임인데 x는 루트 25 이하의 홀수야. 그러니까 얘는 5 이하의 홀수잖아. 그러니까 1, 3, 5 이거지. 그러면 1, 3, 5에 포함되는 어떠한 집합이 있는데 그때 이 n이 될 수 있는 최대값을 구하래. 그런데 잘 봐봐. 나는 적어도 이 an이라는 녀석은 1, 3, 5만 최대값이니까 무조건 1, 3, 5를 다 포함하게끔 n을 설정하는 거 찾으시면 돼요. 그쵸? 그러면 루트 n이라는 것이 얼마까지 가능한가 그걸 생각하시면 돼요. 자연수니까 그것의 최소는 1이지. 그럼 1부터 가능한 거잖아. 그럼 1, 3, 5, 7 이렇게 돼. 그러면 루트 n은 5는 포함하지만 7은 포함하지 않게끔만 설정하는 게 최대치잖아. 그러니까 7보다 작기만 하면 되는 거야. 이 부분을 생각하기가 힘든 거지. 보통 뭐야, 그럼 얘는 그냥 이렇게 되는 거 아니야? 이러면 되잖아 해가지고 n 최대값 5 이렇게 쓰고 마는데 나는 루트 n이 얻어졌을 때 7보다 작아버리면 사실은 그것의 홀수니까 5까지 다 되는 거예요. 최대값을 구하라고 했으니까. 제곱하면 이렇게 되잖아. 그치? 사실 그래서 n은 48이야. 점검해보면 루트 48 이하의 홀수 생각해봐도 결국 1, 3, 5밖에 나오지 않거든. 됐습니까? 그래서 그것의 최대치를 찾으라고 했으므로 48이 정답이 됩니다.